여러분 안녕, 뉴찌입니다. 오늘은 팔레트 추천 영상, 제가 평소에 정말 잘 쓰고 있는 팔레트들을 추천을 해드릴 건데 저랑 톤이 비슷하신 분들은 되게 좋은 아이템을 건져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쿨톤에서 뉴트럴톤 사이의 그런 피부톤입니다. 물론 톤이랑 상관없이 사용을 해도 되지만 이런 톤이 잘 어울릴 거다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팔레트는 이렇게 일곱 가지를 추천을 해드릴 거고요. 저는 팔레트를 볼 때 베이스랑 메인이 되는 컬러를 되게 중요시 하거든요. 그래서 딱 톤을 잡아줄 베이스 타입의 그런 매트 섀도우가 예쁜지, 그리고 아이라인을 그려줄 수 있는 짙은 섀도우가 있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가지가 팔레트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 이제 글리터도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발색이랑 눈에 또 메이크업 한 것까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일단 사 구 팔레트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에스쁘아 리얼 쿼드 팔레트 로지 플랫입니다. 매트 하나, 쉬머 두 개, 글리터 한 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디자인 자체가 세련된 느낌이고 투명한 케이스가 가벼운 저렴이 느낌이 아니에요. 컬러는 전체적으로 핑크빛이 돌고 살짝 뮤트한 느낌이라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살짝 핑크 브라운, 뮤트톤의 베이스 컬러를 정말 좋아하는 편이라 팔레트 고를 때 무조건 이런 컬러가 있는지 확인을 하거든요. 이 로지 플랫 컬러가 베이스로 깔았을 때 너무 예뻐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에스쁘아 글리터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밀착력이 되게 좋아요. 부드럽게 발리고 밀착이 잘 돼서 자극도 없는 편이에요. 이 작은 팔레트 하나로 아이 메이크업이 가능하니까 휴대용으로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페리페라의 잉크 포켓 섀도우 팔레트 딥핑 로즈 모먼트입니다. 매트 두 개, 매트 펄 한 개, 글리터 한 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케이스는 가벼운 대신에 좀 저렴한 느낌이 많이 납니다. 컬러는 에스쁘아 로즈 플랫 팔레트보다는 채도가 조금 높은 편이에요. 저는 이 두 번째 섀도우를 베이스로 많이 쓰는데 얘도 살짝 뮤트한 느낌이 있어서 부어 보이지가 않아요. 글리터는 애교살에 발라주면 진짜 예뻐요. 파란 펄도 섞여있는 오팔 펄이라 좀 매력적인 글리터라고 할까요? 에스쁘아 글리터는 부드러운 밀착감이 있었다면 이거는 좀 건조한 느낌의 글리터 제형이에요. 그 다음은 육 구 팔레트입니다. etude 플레이 컬러 아이즈 미니 딸기 블라썸과 커피 브루잉인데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딸기 블라썸은 제 영상에도 진짜 자주 나왔었죠. 뷰티즈 활동으로 받은 제품인데 마음에 들어서 제일 자주 쓰는 찐 데일리 팔레트입니다.
매트 두 개, 쉬머 한 개, 글리터 세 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패키지 디자인은 제 스타일은 아니긴 하지만 크기가 작은데 여섯 구나 있어서 휴대용으로 되게 좋더라고요. 컬러는 전체 다 진짜 예뻐요. 솔직히 두 번째에 있는 딸기 소르베는 채도가 높아서 잘 안 바르긴 하는데 소량 바르면 데일리로 쓸 수 있는 투명한 느낌의 글리터라 버릴 컬러 없는 팔레트입니다. 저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정말 좋아하는 베이스 톤이 있어서 자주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딸기 마카롱이랑 딸기 마들렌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그리고 딸기 피즈는 브라운 톤의 핑크빛 펄이 있어서 독특하고 진짜 예쁩니다. 요거는 구성이 너무 잘 나와서 가장 추천드리는 팔레트예요. 다음 이어서 플레이 컬러 아이즈 미니 커피 브루잉입니다. 같은 팔레트인데도 구성이 되게 달라요. 매트 네 개, 글리터 두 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트 타입의 음영 컬러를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려요. 그냥 브라운 톤의 음영 컬러라기보다는 붉은기가 좀 있어요. 매트의 느낌과 이 컬러들이 만나서 되게 묘한 느낌? 매력적인 룩이 완성이 되더라고요. 딸기 블라썸이랑 커피 브루잉으로 메이크업을 하고 나왔었는데 예쁘다고 어떤 거 썼는지 주변에서 몇 번 물어봤었거든요. 그만큼 컬러는 진짜 예쁜 팔레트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칠구 팔레트입니다. 웨이크메이크 포켓 스타일러 공삼 어반 매트입니다. 케이스는 딱 심플한 블랙이고 사이즈도 작은 편이라 파우치에 잘 들어가요. 이 팔레트는 앞에 보여드린 것들이랑 좀 다르게 모두 다 매트 섀도우로 되어 있어요. 컬러들은 정말 데일리로 쓰기 좋을 그런 컬러들이에요. 저는 매트 섀도우를 되게 좋아하는데 매트로만 메이크업을 하고 싶을 때는 이거를 씁니다. 맨 마지막 이 컬러는 코 쉐딩하거나 애교살에 음영을 줄 때도 되게 쓰기 좋더라고요. 글리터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팔레트 필요하신 분들은 이 팔레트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십구 팔레트 두 가지입니다. 일단 힌스 뉴뎁스 아이섀도우 팔레트 공이 오프 밸런스입니다. 요거는 나올 때부터 되게 핫했던 것 같은데 어, 매트 세 개, 매트 펄 세 개, 쉬머 한 개, 글리터 두 개, 크림 한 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되게 다양하죠? 케이스는 뭐 힌스만의 감성이 담겨 있어서 말할 것도 없이 정말 예쁘고요. 컬러는 데일리 메이크업이나 뭐 화려한 메이크업 이렇게 좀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다른 팔레트들보다는 좀 독특한 퍼플 컬러들이 있어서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게 cooltone 팔레트로 나온 거긴 한데 웜한 느낌도 있어서 cooltone, warmtone 다 쓸 수 있는 팔레트입니다. 아쉽지만. 마지막으로 etude 플레이 컬러 아이즈 로제 와인입니다. 이건 전에 로제 와인 메이크업 올렸었는데 개인적으로 그 영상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티엠아이지만 암튼 이건 매트 네 개, 쉬머 두 개, 글리터 네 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건 출시됐을 때 진짜 마음에 드는 이 컬러들 구성이었는데 이것도 진짜 자주 쓰는 팔레트 중 하나예요. 십구이다 보니까 컬러가 다양해서 여러 룩으로 연출할 수도 있고 이 팔레트는 글리터가 정말 예뻐요. 저는 애교살 말고 눈두덩이에 글리터를 자주 바르는 편은 아니거든요. 이 팔레트는 이 샴팡 샴팡이랑 달콤한 로제 요거를 정말 많이 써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코랄 컬러가 많아서 봄 웜분들이 쓰시기 좋을 것 같은데 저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팔레트 추천을 해드렸는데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게 있나요? <laughs> 제가 또 이렇게 섀도우 팔레트처럼 소나무 취향의 립 제품들이 있는데 어, 좀 다음에는 립 영상도 한번 찍어볼게요. 오늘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